안녕하세요. 탐색의 시간 태양초입니다. 혹시 불면증에 시달리고 계신 직장인 계신가요? 잠에 자려고 누웠는데 계속 핸드폰을 보고 있던 것도 아니고 눈을 감은 채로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씩 잠을 못 이루고 뒤척이고 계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오늘 태양초 영상에서는 이 직장인 불면증을 단칼에 해결한 저의 그 경험을 말씀드릴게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지금 한번 꾹 눌러주세요. 대기업에서 십칠 년 동안 근무한 저 태양초가 직장생활의 희노애락을 겪으면서 얻은 소중한 인사이트, 그리고 탐색과 성장의 꿀팁들을 공유해드립니다. 태양초와 함께 시행착오를 최소화해보세요. 오늘은 제가 불면증을 해결한 방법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저는 불면증에 꽤 오랫동안 시달렸습니다. 한 삼, 사 년 정도가 됐는데요. 항상 저의 뇌를 어떠한 집게가 꽉 쥐고 있는 그런 느낌에 오랫동안 시달렸어요. 저녁에 잠자리에 들고 나서도 세네 시간씩 잠들지 못하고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런 아주 불편한 경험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했던 현실의 고민이 약간 절반 정도 잠들어 있는 그런 상태에서 꿈으로 이어지고, 그래서 일어나고 나서도 이게 과연 꿈이었던지 현실에 진짜로 일어났던 일인지 좀 모호한 것들, 그런 것들도 많이 경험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낮 시간에도 개운하지 않은 상태가 계속됐죠. 저 나름대로는 이 방법을 찾아보려고 어, 낮잠을 자는 게 좋을까 싶기도 해서 점심때 식사 후 회의실에서 이렇게 쪽잠을 자보기도 했는데요. 전혀 잠들지 못하고 굉장히 불편하기만 했습니다. 참고로 최근에 연구 결과들을 보면 낮잠이 치매의 위험을 높인다 라고 하고 또 저녁 수면을 오히려 방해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불면증이 생기게 된 계기, 그리고 불면증에 시달렸던 그런 기간, 또 불면증을 극복한 지금 이렇게 생각해보면 직장인의 불면증이라는 것은 대부분 정신적 피로와 신체적인 피로의 밸런스가 깨져서 그 균형이 맞지 않아서 일어난 경우가 많았습니다. 사실 그 이렇게 오랫동안 한자리에 앉아서 근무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낯선 경험입니다.
비록 초중 고등학교를 다닐 때에는 종일 책상 앞에 앉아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고정된 체육 시간이라는 그런 시간이 있었고, 대학교를 다닐 때에는 더 선택지가 많았죠. 그러다 보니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 또는 낮 시간 동안 햇볕에 노출되는 시간을 어느 정도는 확보할 수가 있었는데 직장인의 경우에는 이런 것이 참 어렵습니다. 낮이 됐는지 밤이 됐는지 봄이 가고 여름이 오는지 노을이 어떤지 이렇게 알지 못한 채 시간이 흘러가게 마련이죠. 저도 직장 생활을 한 이후 한 십 년 정도는요, 해가 뜨는 것, 해가 지는 것을 못 느끼고 계절의 변화조차도 제대로 감지하지 못한 채 그렇게 바쁘게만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무실에서 잠시 자리를 비우는 것도 너무나 눈치가 보이죠. 게다가 최근에는 안전상의 이유로 사무실 건물에 창문을 아예 열지 못하게 만들어 놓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종일 머리를 쓰느라 정신은 몹시 피로하고 지치는 데 반해서 몸은 오히려 쌩쌩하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면 저녁에 퇴근할 무렵에는 정신적인 피로와 육체적인 피로의 균형이 완전히 깨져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요, 바로 운동을 하는 겁니다. 이때 운동도 너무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고 나서 한 삼십 분 정도 가볍게 산책을 하기만 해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도움이 됩니다. 만약에 퇴근하시는 시간이 너무 늦어서 외출하기 어렵다거나 또는 집 주변의 산책 코스가 마땅치 않은 경우, 뭐 가끔 이제 날씨가 너무 덥거나 춥거나 궂을 경우에는요, 집에서 스쿼트 열 개, 열다섯 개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가끔은 뭐 손가락도 하나 까딱하기 힘들 만큼 기력이 없을 때가 있죠. 근데 사실 이때 그 에너지가 없다는 것은 사실 진짜로 몸에 힘이 없다기보다는 정신적으로 너무 지친 나머지 이 마음속에서 운동을 하러 나갈 의지를 일으키기 어렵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맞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몸은 힘들지, 잠은 안 오지, 그러면 아, 내가 영양소가 부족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기력을 보충하기 위해 열량을 넣어주는 이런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운동을 할 기운이 없다면요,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이 스트레스나 과로를 위로하기 위한 감정적인 폭식으로 이어지는 것을 특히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늦은 시각에 특히 잠들기 직전에 야식을 먹는 것은요, 위장기관에 무척 무리를 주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의 위장도 낮 시간 동안에 뭔가 많이 먹었잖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활동하고 나서 쉬고 싶고, 사실 잠이 들어있는 동안 이 위장기관도 휴식하고 회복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는데, 우리가 잠들기 전에 음식물을 위장에 가득 넣어버리면요, 위장이 쉬지 못한 채 야근하고 밤샘 근무까지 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평소 저녁 식사를 하던 시간을 지나버린 채 퇴근을 하게 되었다면, 근데 좀 뭔가 출출하다라고 하시면 가볍게 견과류나 두유 또는 뭐 프로틴 쉐이크 같은 약간 든든함을 주면서 위장에 무리는 주지 않는 그런 방법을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절대 야식 금지, 이것이 바로 두 번째 방법이에요. 세 번째 방법은 진짜 진짜 쉬운데 제가 정말 많이 도움을 받은 그런 방법인데요. 바로 잠들 때 안대를 착용하는 겁니다. 최근 현대인들의 그 잠드는 시각이 늦어지고 잠에 쉽사리 못 드는 그런 이유를 살펴보면은 늦게까지 잠자리에서 스마트폰을 활용하거나 또는 주변에 있는 불빛이 완전히 차단되지 않은 상태에서 잠을 청하기 때문이라는 그런 결과가 있더라고요. 저도 우연한 계기로 안대를 착용하고 잠을 청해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굉장히 꿀잠을 잤던 경험을 하고 그 이후부터는 안대를 계속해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운동도 힘들다, 야식을 끊기도 어렵다 라고 하면 먼저 안대를 착용하면서 잠드는 그것부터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를 같이 정리해 볼게요. 직장인 중에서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는 많은 경우 정신적인 피로와 육체적인 피로의 균형이 깨졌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해소하기 위해서도요, 먼저 운동하기를 통해서 정신적 피로와 육체적 피로의 균형을 맞춰주려는 노력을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만약에 이것이 조금 힘들다라고 하시면 저녁에 과식하거나 야식하는 습관으로 인해서 위장기관에 많은 부담을 주는 그러한 행위를 멈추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만약에 이 두 가지도 힘들다면 그저 검정색 안대를 착용하고 모든 빛을 차단한 채 잠을 청하는 방식으로도 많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 방법부터 먼저 한번 그럼 시도해 보시기를 어, 추천드려요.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참 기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에 감사드려요. 지금까지 탐색의 시간 태양초였습니다.